야, 이거 뭐, 이거 트리트먼트인가? <laughs>
<laughs> 일단 오늘 청문회 주인공 노돌리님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아, 저는 트위치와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는 종겜러 노돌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좀 겜러라고 하셨는데 지금 메이플만 엄청나게 열심히 하는 메이플 유튜버 노돌리님 모셨습니다.
종겜러예요.
저희가 지금 청문회 질문을 몇 개 준비했는데 대답하기 곤란하다고 판단되시면 묵비권을 행사하실 수 있고요.
아, 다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, 진짜요?
네, 모든 걸 다 말씀드리겠습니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네, 그러기 위해서 나온 거니까.
예. 첫 번째 질문입니다. 노돌리님 본인은 자발적이신가요? 강제적이신가요? <laughs> 벌써
이거 약간 반반이에요. 보면은 이렇게 라인이 여기 요런데 꺼치 반반, 후라이드 반, 양념 반.
있어요. 그 자국 그 라인이 살짝 그 텍스트가 있어요. 텍스트가.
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는 패션 대머리예요. 저는 패션 대머리예요.
안 될 내무반 분위기 메이커로 자리 잡았습니다.
이제 장점이 있을 것 같고 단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.
한번
민머리의 장점을 한번 일단 설명해 주시죠.
장점, 일단은 샤워를 할 때 반으로 줍니다. 샴푸를 할 필요가 없지. 밖에 다닐 때 그 머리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게 돼.
네.
여성분들은 보면은 맨날 이렇게 빗 가지고 다니면서 막 이렇게
맞아요.
고데기하고.
이렇게 하면서 막 남자들도 보면 앞머리 막 이렇게 흔들어
맞아요.
맞아요. 머리 말리고 흔들어서.
제끼고 막 근데 나는 어느 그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, 바람이 불거나 눈이 내리거나 비가 내리거나 뭔 상관이야.
<laughs>
갑자기 막 내가 약속 시간에 늦었어. 근데 일어났는데 10분 안에 가야 돼. 근데 딱 10분 거리야. 바로 그냥 옷만 입고 나가면 돼.
혹시 그러면은 우리가 모르는 단점.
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야.
네.
난 아직도 그날을 잊을 수가 없어. 대머리가 된 해 첫 번째 겨울 굉장히 추웠어.
첫 해.
<laughs> 모자를 안 써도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맨 처음에는 저랑 똑같으신 분들이 이제 모자를 겨울철에 꼭 비닐을 쓰고 다니는 이유를 알겠더라고.
비니나.
웃긴 게 뭐냐면은 이렇게 되면 여름에 시원할 거라고 생각해.
이거 여름.
하얗게 익었고 노른자도 선로랗게.
오히려 더워. <laughs> 사실 뭐 좀 그런 것도 있긴 하지. 살아생전 머리 스타일을 한번 해보고 싶었다. 컬러로 바꾼다거나 투블럭부터 해서 막 이런 거 많았는데 한 번도 못 해보니까 그건 좀 아쉬웠어.
언제부터 그러면?
정확하게는 한 3년 정도 됐나 이제?
얼마 안 됐네요. 그 전까지 머리 있었어요?
오.
있어. 지금도 있어.
노돌리는 태어나서부터 그랬다? 이거 굉장히 신박한 질문이었어요.
신박한 거 좋아.
혹시 길거리에서 마주치면은 그분들과 동지애를 느끼는가?
이거는 제가 항상 하는 게 있어요. 근데 일단 길거리에서 만나잖아요.
아, 진짜. 예.
아까 말했죠.
네.
라인을 본다고. 패션 대머리인가 아니면은 후라이드 반 양념 반이신가. 스캔으로 이제
스캔을 한번 한다.
딱 보면 딱 나와요?
각 나오죠.
그러면 이 사람이 패션 대머리 됐을 때 느끼는 감정.
이제 기만에 이제
한 가지 스타일만 고수하신 지 이제 어느덧 3년이 되어가고 있는데 이제 슬 질리지 않으신가?
아, 항상 지겹죠.
항상 지겹다.
항상 지겹죠.
한 가지 머리 스타일만 고수하시기 질릴까봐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 10,000원짜리 가발과 50만원짜리 가발. 과연 노돌리는 구분할 수 있는지 그들의 삶, 오늘은 가발편입니다. 어떤 게 50만원짜리 가발일지 찾아보는 게 미션입니다. 일단 외관만 딱 봤을 때.
그래도 외관상 봤을 때는 이쪽이 좀 더 약간 그래도 상자에다 이쁘게 포장한 느낌이니까 뭐 빛을 준 거 보니까 약간 이 친구 약간 기만하는 것 같아요.
저도 형 왜 이렇게 다 기만?
<laughs> 아니요, 형, 아니, 가발.
하나씩 까볼게요. 일단 이 친구도 한번 까볼까요? 오, 근데 지금 만져보는 느낌이 진짜 사람 좀 약간 공포 영화에서 두피를 그대로 떼는 듯한 느낌인데?
오.
오, 결이 괜찮아요.
오, 그리고 여기 정수리도 되게 표현을 잘 해놨어.
나 너무 무서워, 이거는. 진짜 사람 가죽 벗겨놓은 것
표현을 잘 해놨어.
진짜 사람 머리 같다.
같아. 오. 이 친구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친구는 약간 짧은 머리 스타일인데 이렇습니다.
친구 나쁘지 않은데?
얘도 약간 정수리가 나쁘지 않죠?
오, 정수리도 만만치 않아, 얘도. 야, 이렇게만 보면 잘 모르겠는데요, 근데 사실?
아직까지 잘 모르. 제가 일단 한번 써볼게요. 난 가발을 태어나서 진지하게 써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?
자, 가발이 클립형이 있고 접착을 시키는 게 있어요.
네.
머리가 조금이나마 살아있는 사람들은 이제 클립, 그리고 접착을 쫙 이제 민 사람들은 접착.
오.
아, 이거는 그냥 씌우는 거네요.
오, 얘는 뭐예요, 그러면? 아, 얘는 클립이네.
아, 얘는 클립이네, 얘는 클립.
여기 이렇게 클립이 있네. 뭐 어떻게 보면 얘가 약간 접착형이고 얘가 클립형인 이런 느낌이네.
그렇죠, 그렇죠.
내가 봤는데 이렇게 막 해가지고 위로 이렇게 살짝 올리던데?
그렇죠, 그렇죠. 머리카락이 안 나오게끔 그냥. 이 정도면 됐어. 이 정도면 된 것 같아.
오케이! 그 다음에 요 모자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괜찮아.
네.
일단 뒤집어 까.
뒤집을까?
딱 이마에 딱 대.
딱 붙이고.
그 다음에 이렇게 딱 쓰는 거야.
<laughs> 이거 뭐야?
와,
패션의 완성은 머리다. 딱 그렇지, 그렇지. 이야.
머리 스타일 사라지니까 약간 원빈 같다.
미쳤냐?
자, 이제 저 가발 한번 써보겠습니다. 기도 같은 느낌.
얘는 부분 가발이네요, 보니까.
부분 가발 같은 느낌인데?
부분 가발. 먼저 이렇게 껴가지고 탁 해요.
네.
그 다음 여기 두 개 있죠.
예.
탁 꽂아요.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애도 똑같이 가가지고 꽂고 정하고 마지막 뒷머리까지 마무리 탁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오. 아.
아시겠죠?
아. 이게 훨씬 이쁜데? 스타일은?
왜냐면 부분이니까.
아이고.
오야, 그래도 안정성이
일단 살짝 부분 가발과 전체 가발이란 차이가 있지만 지금 봤을 때 어느 게 비싼 걸까요?
잠시만요. 좀 만져볼게요.
네. 만지면 뭐가 있어요? 근데 머릿결 진짜 똑같은데 그냥 얘랑 얘랑?
대충 알 것 같긴 해. 난 눈치챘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오케이.
제가 봤을 때는 요게 10,000원인 것 같아요.
네. 맞습니다. 아, 이게
네.
이게 10,000원이라고?
근데 이게 10,000원이에요.
네.
네.
마지막에 결정적으로 봤던 게 있어요.
네.
정수리를 한번 보고 다시 봤어요.
그니까 왜냐면 이게 정수리가 돼지 껍데기 같아요.
예.
사람 안 같고 돼지 머리 같거든요.
예, 예.
근데 얘는 이건 진짜 사람 정수리다.
맞아, 맞아.
이거는.
근데 되게 놀라웠던 거는 이게 막상 보기에는 이렇게 됐지만 막상 이렇게 만져보잖아요? 차이가 없어.
근데 별 차이가 없어 진짜.
거의 똑같아요, 만지면.
별 차이가 없어, 이게 진짜.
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타임, 노돌리가 가발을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. 과연 우리 유튜브 대표 노돌리 씨는 가발을 쓰면 어떤 모습이 나올지.
아, 이거
이런 거만 안 쓰셔도 돼요?
그건 머리 있는 사람.
니가 맵이네.
과연.
아, 형 잘 쓴다, 형.
따란.
그쪽 아닙니다, 그쪽 아닙니다.
형 빗질 얼마나 하십니까?
오랜만이야, 지금. 어때요? 지금 뭐 좀 잘 빗고 있습니까, 제가?
지금 굉장히 자연스러워지고 있어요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짜잔!
귀엽다.
안경까지 한번 벗어주시면 안 돼요?
아, 순둥이야, 순둥이.
안경 벗는 게 훨씬 나은데? 야, 어디서 많이 봤다.
순둥이야. 지금 적응한데 뭔가 노돌리가 아닌 것 같아.
약간, 아,
까다로워서 지금.
얼굴의 완성은 머리야.
근데 형 진짜 살까지 딱 빼면은 약간 좀 아이돌상인데요?
아, 기가 막히지.
와, 기가 막힌데, 기가 막힌데. 이쯤에서 궁금한 거. 이 정도 되는 가발이면 고데기도 되지 않을까? 근데 오랜만에 이거 낯설죠, 형? 이거 한번 잡아보세요.
없죠, 집에?
오, 있어.
아, 당신!
아니, 아니.
당신! 그런 식으로!
아니.
이 느낌 오랜만이야.
아, 체험.
아이, 그림 되게 이상하다.
유튜브 최초 노돌리 머리 해주는 남자.
너무 좋아. 오.
이야.
오, 머리가 자연스럽게 된다.
미용실 가서 커트 다 하고 이것만 딱 벗어서 줘요?
아니, 아.
아, 미용실 가서.
혹시 바쁘거나 한 날에는 그냥 이것만 맡기고. <laughs>
이거,
형 콘텐츠 한번 가시죠. 미용실에서 가발 쓰고 가면 머리 잘라주고.
한번 부탁해볼까? <laughs> 이거 들고 가는 거야? 그럴싸한데?
오, 콘텐츠 괜찮은데? 어쨌든 뭐 여기까지 정리해봤을 때 10,000원짜리 가발이랑 50만원짜리 궁극적인 차이점이 뭘까?
지금에서 이제 느끼는 거지만은 이게 너무 윤기가 잘해.
아, 자기적이다?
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정수리만 보면은 대충 느낌이 와.
비싼 거의 장점은 맞춤형으로 이렇게 싹 사이즈 딱
맞아.
그렇지.
해야 이제 확실히 티가 나고.
제가 옛날에 가발 썼던 사진이 맞춤형 가발이었단 말이에요.
네.
근데 그걸로 이제 찍은 사진들이 있어.
네.
네, 저는 형 그거 머리 있을 때 사진인 줄 알았어요.
그거. 근데 그거를 보면은 오! 이래. 그러니까 지금 이거랑 완전 달라 느낌이. 그러니까 내 진짜 내 머리 같거든.
진짜 자기 머리 같잖아요.
지금 뭐 보여줄까? 지금 뭐 이게 애기 때인데.
야, 봐도 돼요? 저건 가발 아니다.
그렇지. 아, 뭔 소리야? <laughs> 이때가 25?
와, 이때 몇 살이에요? 제 나이쯤 되네?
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<laughs>
아씨, 깜짝이야. 어제는 여러분들 항상 우리 전국에 계신 분들, 예, 형님 한 말씀 해주시죠. 대표로서.
여러분들 탈모는 문제 있습니다. 여러분들 맨날 털 빠졌다가 털
무슨 영국.
아, 그렇죠.
생겼다가 지금에서 이제 느끼는 거지만은 탈모는 겨울에 그냥 뒤졌다는 거야.